이번 시간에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참조 대상 범위로 사용하는 이름 정의 시 이름을 이제 정의한대요. 이름 정의 시 이름을 이제 지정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 찾아라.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동그라미 일 번에 보니까 이름의 첫 글자로 밑줄, 언더바 요걸 이제 사용할 수 있대요. 요거 이제 사용할 수 있죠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글자로 밑줄, 요런 이제 언더바도 쓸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역슬래시, 역슬래시 그 기호도 이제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첫 번째 문자는 반드시 이제 문자, 한글이 됐든 영어가 됐든 그런 것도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글자로 쓸 수 있는 게 한글이나 영어 요런 것도 쓸 수 있고 밑줄 문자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역슬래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니까 이름에 공백, 공백 문자는 포함시킬 수 없다. 그렇게 나왔는데 공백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삼 번에 보니까 이제 A의 일 번이다 라고 해서 이런 이제 셀 참조 주소요. 셀의 주소 이름은 사용할 수 없다. 이런 이제 셀 주소 형식으로 이름은 이제 지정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삼 번도 맞는 거고요. 사 번에 보니까 여러 시트에서, 여러 시트에서 동일한 이름으로 정의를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잘못됐죠. 우리 이제 이름 정의할 때는 하나의 이제 통합 문서 안에서는 동일한 이름을 중복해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문제에서 여러 개의 시트라 그랬죠. 여러 시트다 그러면 그 시트를 모두 다 하나의 통합 문서 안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같은 통합 문서 내에서는 동일한 이름을 우리가 중복해서 사용을 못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름을 작성할 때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최대 이백오십오 자까지 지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정답이 사 번입니다.